가죽은 보통 두껍고 단단하기 때문에 바늘이 통과할 바느질 구멍을 미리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 부분에서 가죽공예만의 특이점이 생기는데요. 목타, 송곳, 펀치 등 가죽을 뚫기 위한 다양한 도구들이 개발되고 발전되었다는 점입니다. 과거에 두꺼운 말 한 장을 만들던 방식에서 시작된 saddle stitching이 현대에 와서는 우리의 취미생활인 가방과 소품들을 만드는 방식에 맞게 변형되고 있는데요. 가죽에 타공하는 여러가지 방법과 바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각 뚫는 도구에 따른 바느질의 결과물 차이도 비교해 드릴 테니까 영상 마지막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목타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목타는 크게 세 종류가 있는데 다이아몬드형, 사선형, 송곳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다이아몬드형입니다. 디바이더를 2.5에서 3mm 내외로 간격을 맞춰주시고 가죽에 가볍게 선을 그려줍니다. 디바이더 선의 중심과 다이아몬드 목타의 포인트를 맞춰서 망치로 치거나 핸드프레스로 눌러줍니다. 너무 얇게 뚫어버리면 바느질도 힘들지만 구멍의 크기가 제각각이 되기 때문에 꼭 충분한 깊이까지 뚫어주세요. 직선 부분에서는 6날을 한 날씩 겹쳐서 뚫어주시면 자연스러운 직선 바느질 구멍을 만들 수 있습니다. 라운드 코너 부분은 두 날짜리를 사용하는데 두 날 목타로 한 점을 마킹하고 마킹한 점에서 뚫어주고 다시 진행 방향으로 마킹하는 방식으로 뚫어주시면 좋습니다. 핸드프레스도 아래에 수지판을 둔 상태로 뚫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사선형 그리프입니다. 디바이더를 2mm 간격으로 맞추고 그어줍니다.
디바이더가 잘 그려지지 않는 가죽이나 흠집이 나면 안되는 가죽들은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하시면 디바이더를 대신해서 바느질 라인을 표시하는 데 유용합니다. 디바이더 선의 안쪽으로 맞닿게 두고 가죽을 뚫어줍니다. 뚫는 방식은 다이아몬드형과 동일합니다. 세 번째는 송곳형 목타 혹은 owl grip라고 불리는 목타입니다. Owl grip도 다이아몬드형과 동일하게 디바이더 선의 중심을 따라 뚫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마름 송곳으로 뚫어주는 방법입니다. 작업자가 일정한 간격을 감으로 뚫어주는 방법이 기본적이긴 한데 이 방법은 조금 어렵기 때문에 마킹을 하고 뚫는 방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리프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디바이더 선을 그리고 그리프로 살짝 표시해 주신 다음에 그 점을 따라 마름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주시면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stitching marker 혹은 stitching wheel 혹은 stitching roulette 등으로 부르는 도구가 있습니다. 이 도구를 사용해서 가죽에 일정한 점을 찍어주시고 그 점을 따라 구멍을 뚫는 방법도 있습니다. Stitching marker의 경우 3, 4, 5mm 등 여러가지 미리수의 간격의 휠이 존재해서 이것을 교체해서 쓰는 방식의 도구도 있고 고정되어 있는 형태의 stitching wheel도 있습니다. 자를 대고 표시하셔도 되고 디바이더 선에 따라서 표시하셔도 됩니다. 마름 송곳으로 구멍을 뚫을 때는 일단 아래에 코르크판을 깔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름 송곳의 각도를 좌상 우하 각도로 잡으시고 일정하게 뚫어주셔야 되는데요. 송곳을 주먹 쥐듯 움켜쥐고 엄지손가락으로 송곳의 뒷부분을 잘 받쳐주세요. 수직 방향으로 일정하게 뚫어주시면 됩니다. 송곳도 디자인이 다양한데요. 얇은 디자인과 넓은 디자인 두 가지로 뚫어주고 둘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펀치입니다. 펀치도 가죽 바느질에 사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초사와 같이 두꺼운 실을 사용하는 경우에 주로 사용되는데 이 방식도 특유의 느낌이 있어서 디자인에 응용이 가능하니 한번 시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타공에 사용하는 펀치는 1mm 정도가 적당합니다. 뚫는 방식은 stitching marker를 사용하셔도 되고 목타로 간격만 잡아주셔도 됩니다. 뚫는 방법은 다른 도구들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구멍을 다 뚫고 나면 바늘에 실을 끼우고 바느질을 하셔야 되는데요. 가죽공예 바느질은 실의 양쪽에 바늘을 끼워야 하기 때문에 실을 끊을 때부터 사용할 실의 양을 계산하셔야 합니다. 한 뼘이 안 되는 짧은 바느질에서는 여유분을 포함해서 대략 5배 정도 잘라주시면 되고요. 대략 20에서 40cm 정도 되는 바느질에서는 바느질 구간의 3배 정도를 끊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40cm 이상 되는 바느질은 본인의 양팔 간격 정도로 길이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실 길이는 바느질의 양과도 관련이 있지만 바느질할 가죽의 두께에도 영향을 받는데요. 가죽이 두꺼울수록 실을 더 많이 필요로 하니까 실은 항상 짧은 것보다 여유 있는 것이 더 낫습니다. 실을 자르셨으면 이제 바늘에 실을 끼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실이 풀리지 않게 하는 방법과 하나는 실을 풀어가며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실이 풀리지 않는 방법부터 설명하겠습니다. 바늘에 실을 끼워 주시고요. 바늘의 2배 길이만큼 실을 통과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통과된 실의 중간을 바늘로 관통해 주세요. 실의 올 사이로 바늘이 통과하면 됩니다. 바로 옆 1cm, 그 옆에 1cm로 3번을 통과시키면 S자 모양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바늘을 쓸어주시면 바늘의 아래쪽에 매듭이 잡힙니다. 이 방식은 바느질 길이가 짧은 상황에서 주로 사용됩니다. 두 번째는 실이 풀리는 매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전과 동일하게 실을 꿰어주는데 이번에는 실을 통과한 길이를 여유있게 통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전에는 실의 바깥쪽으로 바늘을 통과시켰는데 이번에는 실의 안쪽으로 바늘을 관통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도 동일하게 1cm 간격으로 3번을 통과시키고 쓸어내려주면 매듭이 잡힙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여유분을 남겨주시고 바늘을 실의 안쪽으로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식은 매듭 부분을 살살 풀어주시면 여유분으로 남겨두셨던 부분이 풀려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풀어줄 수 있는 매듭 방법은 바느질 구간이 길어서 실을 길게 잡고 사용하셔야 할 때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처음에 매듭으로 잡는 실의 양이 많아서 전체 실의 길이가 줄어드니까 바느질하기가 훨씬 편해집니다. 두 가지 매듭법을 기억해주세요. 풀리지 않을 때는 실의 바깥쪽으로 짧게 매듭, 풀리게 하고 싶다면 실의 안쪽으로 여유있게 매듭. 합성사의 경우 바로 바느질이 가능하지만 천연사인 린넨사의 경우 실의 표면에 비즈왁스로 왁스를 발라주시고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매듭을 짚는 방식이나 바느질 방법은 동일한데요. 대신 비즈왁스를 칠해주셔야지 마찰이 없이 목탁 구멍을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가죽에 구멍도 뚫었고요. 바늘에도 실을 꿰어놨는데요. 그럼 바느질을 해보겠습니다. 유튜브를 좀 보셨거나 공방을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들 설명하는 게 조금씩 다를 거예요. 그런데 그게 어디서 어떻게 배웠냐에 따라서 다른 것이고 결론적으로 추구하는 바느질의 결과물은 다 동일합니다. 그러니 어디에서 어떻게 배우셨든 본인의 바느질 방식이 있으시고 그 방식대로 해서 사선 바느질이 예쁘게 나온다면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평소에 저희 수강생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방식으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포니에 가죽을 끼울 때 가죽을 뚫었던 앞면을 몸의 오른쪽에 오도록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느질은 멀리서 가까이로 오는 방향으로 하시면 됩니다. 몸에서 가장 먼 첫 번째 땀은 바늘 한쪽만 통과시켜 주세요. 그리고 실의 길이가 양쪽이 동일하게 잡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음 구멍으로 바늘을 교차시켜 줄 겁니다. 이때 오른쪽 바늘과 왼쪽 바늘이 동시에 통과되는 방식을 먼저 설명드릴 텐데요. 바늘의 포지션이 중요합니다. 오른쪽 바늘을 몸에서 더 먼 곳에 위치시키고요. 왼쪽 바늘을 몸에 더 가까운 위치에서 통과시켜 주십니다. X자를 그려봤을 때 오른쪽 바늘이 멀리, 왼쪽 바늘이 가까운 부분으로 통과를 해주시면 바늘이 서로의 실을 뚫지 않고 일정한 포지션으로 실이 통과하게 됩니다. 오른쪽 왼쪽 교차하는 방식으로 계속 이동을 하면서 끝까지 동일한 힘과 동일한 각도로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을 통과시킨 다음에는 실을 살짝 잡아당겨 주셔야 되는데요. 손가락 끝으로 가볍게 당기지 마시고 손가락을 살짝 걸어서 지그시 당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맨 마지막 땀까지 오면 오른쪽 바늘만 왼쪽으로 통과를 시켜서 가죽의 뒷면에 실이 둘 다 위치하도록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실이 풀리지 않도록 두 번 묶어주시고 쪽가위로 끝부분을 3에서 4mm 정도 짧게 남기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짧게 남은 매듭을 라이터로 녹여서 눌러주시면 풀리지 않게 매듭이 잡힙니다. 먼저 설명드린 방식이 바늘을 동시에 통과하는 방식이면 바늘을 하나씩 통과하는 방식도 있는데요. 사선 목타나 마름 송곳 같은 경우는 바느질 구멍이 작게 뚫리기 때문에 바늘 두 개가 통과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오른쪽 바늘을 먼저 통과시키고 실을 앞쪽으로 잡아당겨 주신 상태에서 왼쪽에서 바늘이 통과하면 됩니다. 오른쪽을 먼저 통과해서 앞으로 당긴 상태에서 왼쪽을 통과시키는 방식으로 먼저 통과한 실을 왼쪽에서 뚫고 나오지 않도록 계속 엇갈리도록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도 동일하게 당기는 각도와 당기는 힘이 동일해야지 바느질이 일정하고 예쁘게 나옵니다. 합성사와 다르게 천연사의 경우 마감법이 조금 다릅니다. 바느질이 끝까지 다 된 상태에서 오른쪽 바늘을 왼쪽으로 되돌아서 보내줍니다. 가죽의 뒷면에 두 가닥의 실이 다 나온 상태에서 매듭을 잡아주시는데요. 매듭 사이에 본드를 조금 칠해서 매듭이 더 탄탄하게 지어지도록 매듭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늘 하나를 가죽의 겉면으로 보내면서 매듭을 살짝 당겨주셔서 가죽의 틈에 매듭이 숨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실을 짧게 끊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짧게 끄는 실은 롤러나 망치로 눌러주시면 보이지 않게 마감이 됩니다. 겉면이 오른쪽, 멀리서 시작, 오른쪽 바늘이 멀리, 왼쪽 바늘은 가까이, 이렇게 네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바느질이 끝난 다음에 중요한 작업이 있는데요. 바느질을 롤러나 매끈한 면을 가진 쇠망치로 정리해주세요. 롤러질 이후에 가죽면이 정리되는 것이 눈에 확연히 보일 거예요. 이 과정은 바느질 후 살짝 울어있는 가죽을 펴주기도 하고 가죽 간의 결합도 도와주고 실도 단정하게 정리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다이아몬드 목타, 사선 목타, 오일 그리프, 마름 송곳과 원형 펀치까지 여러가지 형태의 도구들로 구멍을 뚫고 바느질을 해보았습니다. 모두가 다른 형태이기 때문에 바느질 모양은 약간씩 다르지만 그래도 핸드 스티치 특유의 각도가 나오는데요. 우상 좌하 형태의 사선 모양의 바느질이 나옵니다. 이 방식은 기계 바느질인 미싱에서는 나올 수 없는 각도이기 때문에 핸드 스티치 특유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이아몬드형 목타와 사선 목타의 경우 둘 다 일정한 사선 방향이 나왔는데요. 다이아몬드형 목타의 경우 구멍이 크게 뚫리기 때문에 바느질 후에 목타 구멍 자국이 크게 남을 거라는 선입견과는 달리 롤러나 망치 등으로 바느질을 한번 정리해 주시면 구멍이 크게 남지 않고 가지런한 형태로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름 송곳과 다이아몬드형 목타, 사선형 목타를 비교해보면요. 세 가지 종류 다 사선 방향이 잘 나왔는데 마름 송곳 중에 폭이 좁은 송곳의 경우 직선에 가까운 바느질이 나왔습니다. 마름 송곳을 이용해서 바느질을 하실 상황에서 사선 방향이 분명한 것을 원하신다면 폭이 좁은 것보다 넓은 쪽으로 선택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일 그리프와 원형 펀치를 비교해보면 둘 다 직선에 가까운 바느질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원형 펀치로 뚫은 바느질의 경우 더 분명한 직선 바느질이 나왔고 다른 바느질에 비해 chunky한 느낌의 바느질을 보여주기 때문에 특색 있는 스티치 디자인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두껍고 투박한 느낌의 가방을 만드실 때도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천연사와 합성사도 한번 비교해보면요. 굵기 차이는 있지만 실제로 바느질 형태 자체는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단지 천연사의 경우 조금 더 매트한 느낌이 있고요. 합성사의 경우 조금 더 광택감이 도는 느낌입니다. 가죽을 타공하는 방식과 바느질하는 방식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어떤 도구가 더 낫고 어떤 도구가 나쁘다는 것은 없고요. 각각의 도구의 특징이 있다 보니까 원하는 디자인의 스티치나 상황에 맞게 적합한 도구를 선택하셔서 바느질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간단한 소품을 만들어 볼 예정인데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